혁신학교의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 전국 천칠백십사 개인데요. 대부분이 초중학교로 고등학교는 전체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백오십칠 개교입니다. 게다가 최고의 교육지구로 불리는 강남구에는 혁신고등학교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이제 막연한 불안감이 사실은 커요. 그런 혁신고등학교에서의 교육활동이 전통적인 입시 준비하고 안 맞는 거예요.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이제 입시라고 하는 문제에 부딪히다 보니까 과연 이런 혁신교육이 입시에도 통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이 하나 있는 거고, 많은 학부모님들은 여전히 그 좋은 대학 혹은 명문 대학을 많이 보내기 위해서는 전통적으로 야간 자율학습과 보충 수업 그리고 양적인 어떤 투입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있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혁신학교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공부 분위기가 안 잡혔다, 분위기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렸었거든요.
아, 불안했어요. 많이 불안했죠.
엄마, 거기는 진짜 날라리들만 다닌대 이러는 거야.
저게 가면 큰일이 나겠다라는 생각을.
대학 진학에 좀 차질이 생길까.
휘봉고등학교는 동대문구의 하나뿐인 혁신학교입니다. 제작진은 휘봉고등학교의 수험 생활을 밀착 취재, 혁신고등학교 입시의 진실을 알아보려 합니다. 인문계인 휘봉고등학교는 다른 대한민국 수험생들과 똑같은 일정으로 대학 진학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휘봉고등학교 고삼들, 혁신학교에서 대입을 준비하는 게 왠지 불안하대요.
일 학년 때 이제 입학하기 전에 휘봉고라는 그 장, 그 뭐라 그러지? 통지서를 받았을 때 되게 내가 휘봉고에 가게 될 줄이야.
처음에 그 딱 고등학교 배정 발표 나고 났을 때는 막 친구들이 저보고 아, 너 어떻게?
저희 고등학교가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교가 아니다라는 소리가 많이 있었어서.
이렇게 봐서는 다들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은데 학교 이미지가 너무 별로네. 그렇다면 이미 대학에 진학한 혁신고등학교 졸업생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확실한 건 입시에 도움이 안 되고 입시에 안 좋은 그런 학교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혁신학교는 비혁신학교에 비해 대학 진학에 불리하다.
X.
음,
X.
모둠 활동이나 친구들하고 어떤 행사를 준비할 때 그 안에서 갈등, 그리고 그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되게 많이 배웠는데 자연스럽게 제 입시 과정에서 녹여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고등학교 때 많은 활동을 했고 이제 그것이 이제 사회에서 말하는 스펙이 돼서 어, 대학교에서 좋게 보셔서 뽑힌 케이스였어요.
어, 우리 대학까지 다 되게 잘 갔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다 본인만 잘 간 건 아니죠? <laughs> 한번 낱낱이 살펴볼까요? 휘봉고등학교에서 대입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진로를 탐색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어, 실제로 줄거리에다가 각 등장인물의 대사를 붙이는 작업을 하면 돼요.
고등학교 국어 시간에 웬 대본을 쓰냐고요? 이게 바로 진로 탐색 프로그램 중 하나랍니다. 학생들이 직접 기획해 연극을 공연하는 건데요. 실제로 자신이 진로를 선택하고 준비하면서 겪은 일들을 소재로 한다고 합니다. 어디 아이들 연기 한번 볼까나?
이희성, 방으로 잠깐 들어와.
왜요?
너 정말 음악이 하고 싶은 거니?
네, 하고 싶어요.
그럼 너 구체적인 계획은 있어?
계획이요?
그래, 희성아. 너의 재능만으로는 되는 게 없단다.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 인정하는 그런 전문성이 아니라 전문가가 인정하는 그런 음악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
어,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던 것 같은데.
엄마는 불안해. 너가 음악을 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만약에 잘 되지 않으면 그땐 어떻게 할 거야?
음, 그래도 제가 열심히 해서 보여드리면 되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난, 아니, 엄마는 플랜 A와 B를 짜는 게 좋을 것 같아. 만약에 음악을 놓치도, 음악을 하고 싶어도 공부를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지.
네, 알겠습니다.
처음엔 별 부담 없이 시작한 공연이지만요. 서로의 경험과 고민이 대본이 되고 연기까지 해보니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찾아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때는요, 주로 이제 자신을 좀 이해하는 시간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아예 삼월 초에 인적성 검사를 해서 어, 아이들 그 검사 결과를 가지고 일 학기 내내 자신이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어떤 학과나 직업에 관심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보고 탐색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요.
휘봉고등학교는 이외에도 다양한 진로탐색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대표적인 것은 흥미나 적성, 특기가 비슷한 학생들이 모여 진로를 찾아나가는 진로동아리. 그리고 진로에 관해 보다 전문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전공자인 교사가 독서 지도를 해주는 독서 지도 멘토링입니다. 수험생에게 가장 괴롭다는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역시 여름은 축제의 계절이죠. 에? 고삼이 축제라고요? 아, 그냥 축제가 아니라 수업 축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어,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발표할 유철 김기현입니다.
오늘 수업 축제로 우리나라의 지역 축제에 대해 이제 이 지역 축제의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름만 들어도 좀 이상하게 생긴 양자역학에 대해서 소개할 박진
이혜민입니다.
수업 축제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신청하고 수업을 직접 준비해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제는 자유롭게 정할 수 있지만 주로 교과 내용 중에 선택합니다. 전교생 대부분이 한 번쯤은 참가하고 매년 신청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혁신학교에서 이제 다양하게 학생 참여 프로그램을 많이 고민하면서 어, 삼각산고등학교도 나도 선생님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고, 그다음에 효문고등학교, 금호고등학교 이런 오늘은 내가 나도 선생님 그래서 오나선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 저희 학교는 수업축제라는 이름으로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을 교사가 관찰하고 또 평가해서 생활기록부에 기록해 주니까 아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어떤 분야를 깊이 있게 탐구했는지가 잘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받고 있죠.
수업 축제가 진행되는 시기는 매 학기 말인데요. 기말고사 이후 느슨해진 학업 분위기를 다잡고 한 학기 동안 배운 것을 스스로 심화학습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 어, 요거는 그냥 대충 설명하고.
다음은 제 진로가 호텔 쪽이어서 이 지속가능한 관광이랑 호텔 사례를 찾아봤는데, 지속가능한 관광 사업에 수상자가 있었는데 관광하면 단순히 비행기, 호텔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물론 입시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것을
목표하는 전공과 관련된 주제를 잡으면 공부도 되고 자기소개서에 쓸 이야기거리도 되거든요.
맞았습니다. 와.
이제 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생활기록부 내용이 이제 수시 대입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전공 적합성이나 학업 역량을 드러내는 절호의 찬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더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 같습니다.
아, 주한 이탈리아 영사가 휘봉고등학교를 방문하는군요.
이런 학교 행사도 고삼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As you can see,
서훈이와 미술반 학생들은 직접 그린 그림을 선물했습니다. 음, thank you.
One of the most popular Italian singer, Zucchero.
각자 자신의 재능을 살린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고요.
between the two, the two countries.
이탈리아 영사도 유럽연합과 한국의 관계에 대한 강의를 준비해왔습니다.
Others are going to, to visit.
질의응답도 이어집니다. 미리 준비하거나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앞다투어 손을 드네요. 대답하기 곤란할 만큼 수준 높은 질문도 있었던 것 같죠?
And it's a very important uh, food. Uh, the, also the, the, the teachers, professors.
이런 대한민국의 고삼답지 않은 경험은 대입 준비에 좋은 스펙이 되기도 한다네요.